그런데 제가 이순신 장군을 참 여러 면에서 배우려고 노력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분이 백성들의 지혜를 많이 빌렸어요. 요즘 말로 하면 제가 자주 하는 말로 국민들의 집단 지성을 이용한 것입니다. 저는 행정을 할 때도 우리 국민들의 이 수요자, 국민들의 뜻을 최대한 반영을 하자라고 얘기합니다. 이 이순신 장군이 이 작전을 짤 때 이 소수의 전함으로 어떻게 저 압도적 일본 해군을 이겨낼 수 있을까, 이길 수 있을까 작전을 짤 때 이 물의 흐름, 조류의 변화, 이게 중요하잖아요, 해전에서는. 그래서 이 동네 소위 원로 어부들, 이 동네 원로 어부들 얘기들을 많이 들었어요. 다니면서 귀를 들을 때, 아, 여기는 어떤 흐름이 있습니까? 여기는 어떤 조류가 얼마나 강합니까? 여기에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? 이런 걸 다 들은 다음에 그 조류, 시간, 시기 이걸 딱 맞춰가지고 작전 계획을 철저하게 짠 다음에 이긴 거예요.